안녕하십니까. 닥터 옥 영어교실의 제임스입니다. 십팔, 십구 세기에 독일에서 활동하면서 파우스트라는 대작을 남긴 위대한 작가 괴테는 늘 독일 국민들에게 외국어 학습의 중요성을 강조했던 사람입니다. 괴테는 말하기를 독일이 위대한 나라가 되기 위해서는 독일인들은 열심히 외국어를 배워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외국 사람들이 독일에 왔을 때 그들에게 편안함을 느끼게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독일 사람들이 외국에 나갔을 때는 마치 집에 와 있는 느낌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괴테가 그와 같이 외국어 학습의 중요성을 강조하였던 것은 우리에게도 새삼스럽게 느껴지지 않는 중요한 도전이기도 합니다. 특별히 우리에게 외국어, 그 중에서도 영어는 어떻게 하면 우리가 잘할 수 있을까요? 닥터 옥 영어교실 제십이 화는 배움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오늘 그 세 번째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어를 잘할 수 있는 방법이 과연 무엇입니까? 앞에도 언급하였듯이 모든 배움에는 왕도가 없습니다. 외국어 학습도 영어 공부도 영어를 배우는 일도 왕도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길을 택할 수 있을까요? 한 걸음 한 걸음씩 꾸준하게 나가는 것입니다. Step by step, one goes far. Step by step, one goes far. Step은 한 걸음이죠. 한 걸음 한 걸음씩 할 때 by라는 전치사를 씁니다. 그래서 step by step, 한 걸음씩 한 걸음씩 가다 보면 one goes far. 이때 one은 사람이란 뜻이죠. 가게 됩니다. Goes 어디까지요? Far, 멀리 가게 된다는 의미죠. 그래서 한 걸음 한 걸음씩 내딛고 가다 보면 멀리 천리까지 가게 되죠. 영어 학습도 그와 같습니다. 하나씩 하나씩 배워가다 보면, 연습하다 보면 어느새 천 걸음 나간 만큼의 영어를 구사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Slow and steady wins the race. Slow and steady. 천천히 그리고 steady. 꾸준하게.
그 방법이 wins the race. Win이라는 것은 이기는 거죠. 승리하는 겁니다. Wins the race. 시합에서 이기는 것입니다. 마치 토끼와 거북이의 경주에서 늦지만 꾸준히 자기의 길을 갔던 거북이가 그 시합에서 승리한 것과 같은 그런 이야기죠. 우리 영어 공부도, 영어를 배우는 일도 그와 똑같습니다. 여러분, 때로는 너무 늦다 또는 너무 느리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꾸준함이 여러분을 이기게 해주는 것입니다. Slow and steady wins the race. Step by step, one goes far. 이 격언을 잘 기억하면서 영어를 배우는 일에 여러분들이 실천하면 됩니다. 어떤 언어학자가 말하기를 모든 사람은 자기의 평생에 걸쳐서 정말 상상할 수 없는 놀라운 기적들을 한 번씩은 다 행합니다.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게 뭔데요? 그게 자기의 모국어를 습득한 거예요. 여러분이 한국어를 어떻게 해서 지금 배웠습니까? 한국어를 배우기 위해서 특별히 공부하지 않았거든요. 하지만 영어는 어떻습니까? 영어는 많은 시간을 투자했고 영어에 대한 관심을 아직도 갖고 있어요. 하지만 그 영어가 여러분에게 쉽게 다가오고 있지 않지 않습니까? 왜 그럴까요? 예, 그거는 영어가 어렵기 때문이 전혀 아니에요. 이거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부여해준 능력으로 인하여서 나타난 현상일 뿐이죠. 그래서 어린아이들이 자기의 언어를 배우는 것은요, 그것은 언어를 학습한다고 하지 않아요. 그거는 언어를 습득한다고 얘기합니다. 조금 전문적인 용어로 표현하자면 language acquisition이라고 그래요. language acquisition은 습득한다는 거예요. 그것은 노력을 기울이지 않고 저절로 얻어진 거예요. 부모님을 따라서 뭐 사 개국, 오 개국 나라에 가서 짧은 기간들을 살고 왔는데도 그 어린 아이가 그곳에서 쓰이는 언어를 너무 유창하게 잘 하는 거예요. 그건 왜 그러냐? 언어를 습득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 능력이 계속 유지되지 않는 게 또 하나의 미스테리이죠. 그 능력은 우리가 사춘기에 접어들었을 때까지 왕성하게 발휘가 되어져요. 사춘기를 puberty라고 그래요. Puberty. 그 사춘기가 지나면은 그때부터는 언어 습득 능력이 어린아이와 같이 언어를 무제한적으로 받아들였던 능력이 순식간에 소멸되어 버립니다. 사춘기 이후에는 언어를 우리가 습득하는 게 아니고 그때는 별도로 언어를 학습한다 그래요. 그래서 그거는 language Learning이라 그럽니다. 그러면 language learning을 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언어를 해야 되겠습니까? 앞에 소개한 대로 천천히 하지만 꾸준히 언어를 하나씩 하나씩 익혀가는 것이죠. 점진적으로 배워가는 것입니다. Practice makes perfect. Practice makes perfect. 그래서 연습을 하게 되면 perfect, 완전함에 이르게 돼요. 외국에 나갔을 때 사람들에게 당신은 영어를 할 줄 압니까? 그 질문을 어떻게 합니까? Do you speak English? Do you speak English? 이렇게 얘기하죠. 그리고 Can you speak English? 이렇게 질문해도 됩니다. Can you speak English는 능력을 물어보는 질문처럼 이해가 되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두 표현이 Do you speak English 또는 Can you speak English에는 그렇게 큰 차이는 없는 동일한 의미를 갖고 있는 표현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어요. 그 사람은 영어를 참 유창하게 잘 말합니다. 그 사람 영어는 참 유창해요. He speaks English fluently 또는 fluent를 그냥 형용사로 써서 he speaks fluent English 또는 he is a fluent English speaker 이렇게 해도 다 같은 의미가 됩니다. 그 여자는 두 가지 언어를 구사할 수 있습니다 하는 말을 she is bilingual 이렇게 얘기해요. Bilingual은 두 개의 언어를 말한다 이런 뜻이죠. 근데 만일에 뭐 오 개국 또는 그 이상의 언어를 말할 수 있게 됐다면 그때는 bilingual이 아니라 multilingual 하다 그래요. 그래서 she speaks Korean, English, Chinese, Japanese, and Spanish. 이렇게 하면 she is multilingual 이렇게 얘기하죠. Multilingual. 어린아이들이 언어를 참 쉽게 배워요 할 때 쓰는 말이 children learn a foreign language 빠르게, quickly 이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children learn a foreign language quickly 이런 표현을 쓰고요. Children pick up a foreign language quickly 이 말을 쓰죠. 외국 사람들에게 한국어 이제 좀 배우셨어요? 하는 말을 Have you picked up some Korean expressions?
저는 한국어 아주 기본적인 표현 좀 배웠어요. I have picked up some basic Korean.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practice makes perfect 이 원리에 따라서 여러분이 영어 학습을 열심히 도전해보면 좋겠습니다. 좀 구체적인 방법을 하나 소개를 할까요? 네. 외국어를 학습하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많이 제안이 되었었어요. 하지만 가장 실질적인 방법이 뭘까요? 많은 사람들이 말합니다. 아, 나는 미국에 나가서 일, 이 년 살아야 되는데 그런 기회가 없어가지고 영어 실력이 안 늘어. 또 어떤 사람은 말합니다. 미국인 원어민 친구가 한 명 있으면 너무 좋겠어. 하루에 뭐 삼십 분, 한 시간씩 영어로 연습을 할 수 있으니까 그러면 영어 실력이 금방 늘 거야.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죠. 그 말이 영 틀린 건 아닙니다. 하지만 그게 꼭 답이 되는 것도 아니거든요. 어떻게 그럼 해야 되겠습니까? 가장 실질적인 방법으로 여러분들이 하루에 십 분을 투자해 보는 것입니다. 하루 십 분을 영어에 투자하는데 어떻게 할 겁니까? 쉽게 얘기해서 read aloud라는 방법이에요. Read aloud라는 것은 read는 읽기죠. 읽으세요. 근데 어떻게 읽습니까? Aloud. Aloud는 크게, 큰 소리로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큰 소리 내어서 읽으세요 이 말이에요. 여러분은 말하기 위해서는 자꾸 여러분의 입을 많이 사용해야 됩니다. 자꾸 말하세요. 말할 상대가 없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read aloud 하라는 거예요. 뭘 read 해야 될까요? 쉬운 책을 고르세요. 여러분이 좋아하는 회화책이 있습니까? 그럼 그 책을 가지고 자꾸 읽으세요. 어떻게? 입에서 중얼거리거나 머리로 읽지 말고요. 소리 내어서 읽으라는 겁니다. 얼마 동안을? 하루에 십 분을 투자해 보세요. 나는 아침 시간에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십 분 동안을 계속 소리 내어서 큰 소리로 두 사람의 역할을 같이 여러분이 수행하면서 큰 소리로 읽는 것이죠. 하루에 십 분씩을 투자하면요. 반드시 효과가 있습니다. 가장 구체적이고 실천 가능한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제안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내가 하루에 십 분을 소리 내어서 읽기에 투자할 수 있습니까? 그 답이 yes라면 오늘부터라도 하십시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멀지 않은 시간에 달라진 모습, 달라진 느낌을 갖게 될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은 외국어를 방언이란 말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방언이 실감나게 표현되어 있는 장면이 바로 사도행전 이 장 사 절 말씀이죠. 예수님이 승천하고 난 이후에 그의 제자들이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성령 강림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마침내 오순절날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였어요. 그 순간 그들이 다 성령이 충만하여 각자의 말로 말하기 시작했다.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All of them were filled with the Holy Spirit and began to speak in other tongues. 근데 그들이 말한 그 other tongues는 실제로 그 자리에 함께 있었던 여러 사람들의 다른 언어들이었었어요. 그래서 성령 충만함을 입은 자들은 이와 같이 외국어로서 말할 수 있는 능력도 가질 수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흥미롭게 관찰할 수 있기도 합니다. 네, 오늘 닥터 옥 영어 교실의 제십이 화는 영어학습과 관련된 이야기를 같이 여러분들과 나누어 보았습니다. 지금 함께 나눈 이야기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응원의 댓글도 함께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바이바이.